저도 그 얘기 들으니까 생각났던 게 저도 이제 군대를 전역하고 예, 군인 정신으로 어, 이제 막노동회를 시작해봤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인력사무소에 저도 한 팔월, 그러니까 팔월 그때 한 달 정도간 인력사무소에 나갔었었는데, 어, 주로 철거를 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벽돌을 접었어요, 제가. 나중에 알, 듣게 된 이유는 벽돌은 원래 돈을 더 받아야 되는 일인데, 저는 이때 뭐, 그때 나이도 젊고 이래서 어쨌든 그런 것도 모르고 그냥 벽돌을 접었던 거죠. 근데 이제 잘하시는 분들은 아마 한 삼십 장 이렇게 재는, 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벽돌을 지고 한 삼 층까지 계단으로 올라가야 되는 건데, 저도 이제 어 나는 저기 한 오, 육십 먹은 아저씨도 하니까 어 나는 이제 군대도 전역했고 건강한 이십 대인데 나도 나도 삼십 장은 하겠죠. 근데 삼십 장 하니까 한 걸음도 못, 못 걷겠는 거예요. 삼십 장을 매니까. 근데 계단을 올라가면 진짜 막 발목이 막 휘청거릴 정도로 막 그러니까 그래서 뭐 한 막 진짜 이십 몇 장 재고 왔다 갔다 했던 기억이 나는데 진짜 진짜 군인 정신으로 어떤 그래 남자로서 한번 해봐야지 막 이런 걸로 겨우 버텼던 것 같은데 그런 육체적인 일을 이제 생업으로 하시는 분들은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음.
그만큼 생계가 무서운 거죠. 어,
그만큼 가장의 그 어떤 무게와 어떤 생계가 무서운 거죠, 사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그 아까 그 문제기 살기 위해서 점점 그 물건들을 던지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그거랑 똑같은 사례가 바로 공항에서도 일어나잖아요.
아하.
공항에서 캐리어, 캐리어 운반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유, 그런가, 네, 그렇다고 또.
근데 캐리어가 이제 보통 항공, 큰 항공사들 기준이 이제 맥시멈 무게가 보통 이십삼 킬로그램거든요. 근데 이십삼 킬로그램보다 무거운 것도 있겠죠. 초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십삼 킬로그램짜리를 계속 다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뭐 큰 비행기는 삼백 명도 넘게 타는데 그러니까 <laughs> 자연스럽게 다 던지는 거죠. 그냥 삭삭삭. 그러니까 우리의 캐리어도 아작이 나고 <laughs> 그런. 아무튼 저는 그,
그리고 세- <laughs> 생각보다 택배가 다양하게 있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니, 물론 이제 다 박스만 생각을 하기도 하고, 뭐 스티로폼 그런 것도 있었는데, 아, 예.
아, 쌀도 쌀도 있는데 뭐.
갑자기 이거 컨테이너로 계속 들어오는 것만, 뭐가 들어오는지 들어오는 것만 보고 있으니까 이제 박스, 박스든 네모난 박스 형태만 들어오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타이어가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타이어가. 그래서, 어, 뭐야, 이거 <laughs> 순간 당황하기도 하고.
음, 음, 그러니까.
예, 쌀포도 들어오고, 타이어 들어오고, 예. 예.
그렇죠.
뭐 이상, 그리고 아 진짜 좀 부피가 작습니다. 그래서 아 이건 가볍겠구나 하고 들었다가 무거워, 엄청 무거운 걸 수도 있고.
그런 건 책일 가능성이 높은 거죠.
예, 그렇죠. 근데 아무튼 종- 이게 종잡을 수가 없으니까 일이 더 힘든 겁니다.
종잡, 종잡을 수 없죠.
그러니까 항상 긴장하고 있어야 되고, 아, 그러니까 딱 보고, 딱 보고, 아, 저건 가벼운 거구나, 저건 무거운 거구나, 이걸 알 수가 없으니까, 예.
아, 맞아요. 그러다 허리 다치고. 음, 음,
아, 그게 일에, 그러니까 힘을 분산해서 쓸 수 있는 그런 뭔가 노하우가 안 생기더라고요. 당연히 하루밖에 안 했지만, 예.
음, 음. 어, 내친 김에 그럼 조금 이색적인 알바 얘기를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이색적인 알바, 일단 저부터 하면은, 왜냐면 이, 이색, 아마 저, 많은 분들 해보지 않을 것 같아서, 안 했을 것 같아서, 제가 이거를 좀 꺼내면서, 좀, 그 다음 질문인 우리가 좀 황당했던 사건까지 제가 한번 같이 한번 좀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일단 제가 경험한 이색 알바는, 이거는 페이도 좀 괜찮았어요. 십 년 기준으로, 그때쯤 됐나? 어, 이천십 년 정도 했던 것 같은데, 그때 한 시간당 만 원 정도 받았고, 이, 어, 그 정도면 괜찮죠.
어,
내시경 검진센터에서, 그러니까 검,
아하,
아,
건강검진센터인데 거기가 유명한 곳이었어요. 그래서 그 무한도전 팀이 건강검진 받은 곳이기도 합니다.
음,
음, 거기서 제가 이제 내시경실에서, 어, 검진하는 거를 제가 도와주는 일인데, 내시경을 받으면 그거잖아요. 우리가 수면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수면을 해서 대장 내시경, 이게 뭐 위내시경도 받고 대장 내시경도 받는데, 위내시경은 사실상 이렇게 금방 뭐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문제는 대장 내시경은 이제 수면으로 할 경우인데, 이 대장이라는 게 안에 꼬불꼬불하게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 내시경도 꼬불꼬불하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들어갈 때도 있고 그래요. 그러면 이제 가끔 이렇게 검사를 받는 수검자들이라고 하는데, 수검자들을 이렇게 살짝 이제 움직이게 하는 그런 어떤, 어떤 물리적인 힘이 좀 필요하거든요. 근데 그런 건 간호사들이 좀 하기 힘드니까 저 같은 알바들을 고용을 했던 거예요.
음,
그 대장내시경 할 때 이렇게 똑같이 어떤 수술복 같은 걸 입고, 네, 그 환자들이, 수검자들이 누- 우리 그 프로포폴이라고 하죠. 그 우유주사. 그래서 그것도 논란이잖아요.
<laughs>
그것도 이제 잠이 오게 하는 건데 그거를 많이 맞아서 문제가 되는 또 사회 문제적이 있는데, 어쨌든 우유 주사를 딱 놓고 프로포폴을 놓고 잠이 들면 이제 필요에 따라서 이제 몸을 움직일 때 저희가 힘을 쓰고 했던 그런 알바입니다. 그래서 뭐 시급도 괜찮았고, 어, 뭐 힘들 때도 있었어요. 왜냐면은 어떤 의사 선생님은 좌로 십 도, 뭐 우로 이십오 도 막 이런 상황이 있어요. 그러면 그거에 맞춰서 저희가 막 뭐 허리나 이런 걸로 움직이고 막 그랬었어야 되는데, 그럴 때는 사람의 몸이 굉장히 무겁잖아요. 특히나 이제 뭐 이제 뚱뚱하신 분도 있고 뭐 좀 그런, 그런 분들 움직일 때는 굉장히 막 힘으로 하니까 허리도 많이 나가 그랬는데 나중에 요령이 생겨서 예, 조금 이제 적응을 해갔던 예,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시경 검진센터 일이 굉장히 좀 이색적이었고, 예, 그리고 건강검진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도 알고 사람 대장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 안에 뭐가 들었는지 그런 것들을 많이 어, 볼 수 있었던 뭐 이색적인 그런 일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걸 하면서 좀 황당했던 사건이 하나 있는데 이 약을 주잖아요. 이 수면 주사 같은 걸 놔서. 근데 종종 이걸 깨는 사람이 있어요.
음,
그래서 방송에서 보면은 내가 어, 자는 동안 뭐 헛소리 했나 이렇게 불안해하는 그런 모습 같은 거 뭐 볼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수면에서 깨는 경우가 마치 이 술을 먹고 어, 술 취한 사람이 주사 부린 거랑 좀 굉장히 비슷합니다.
어.
음.
그래서 예, 그래서 뭐 딱 한 사십 대, 오십 대 남자분들이 조금 살짝 퉁퉁하신 분들이 수면에서 깨신다. 그러면 굉장히 골치 아파요. 왜냐면 진짜 마치 술에서 깨신 것처럼 행동하시기 때문에 뭐, 아, 막 여기 지금 병원이에요. 이거 열심히 움직이시면 안 돼요. 막 이렇게 해서 좀 진정시키고 저는 뭐 힘으로 누르고 이런 경우도 많았는데 예, 그래서 그럴 때 굉장히 피지컬하게 힘들고 간호사분도 많이 힘들고 의사분들도 힘들고 그런 경우인데 한 번은 어떤 여자분이 어, 한 삼십 대쯤 되는 여자분이 이제 검사를 받으시는 거죠.
음.
대장내시경 검사를 받으시는데 이분이 검사를 받다 살짝 깨신 거예요. 어, 살짝 깨셨어요. 눈을 껌뻑껌뻑 하세요. 근데 움직임이 따로 없으니까 저희는 그냥 냅두는 거죠. 약을 또 많이 놓을 수는 없거든요. 수면주사, 이게 마약 성분이라서. 검사를 계속 하는데 끔뻑끔뻑 하시다가 저한테 제가 이제 또 수술복을 입고 옆에 서 있으니까 저한테 오빠 우리 워터파크 갈까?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갑자기.
<laughs>
<laughs> 그래서 저는 이미 그 알바를 한 지가 몇 개월 지났고 뭐 의사 선생님이랑도 친하고 간호사 선생님이랑도 이미 친하고 이래서 이때 그 일이 이제 완전히 이제 뭐 충분히 적응된 상태였기 때문에 일단 저도 좀 어느 정도 애드립이 가능했죠. 그래서 제가 딱 그래가지고 네 그랬어요. <laughs> 네, 그리고 그렇게 말하니까 이제 점 이제 뭐 조금 더 이제 질문이 조금 더 어, 이름이 뭐냐 뭐 이렇게 과감해지더라고요. 근데 이제 간호사가 옆에 있던 간호사가 이제 더 이상 그러면 안 되겠는지 이제 좀 옆에 제지를 하면서 약을 더 주고 뭐 그랬던 경우가 있고, 아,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어떤 분은 제가 수술복을 입고 있으니까 제가 이제 살짝 뒤돌아서 있는데 어, 하면 수검자는 저한테 다가오더니 어 선생님 저희 아버님이 대장암 경력이 있어서 저 검사 좀 잘 좀 부탁드립니다 그러는 거예요.
음.
제가 이제 의사 선생님인 거 아는 거죠. 착각하신 거죠.
그래서 저는 그거 듣고 또 네, 침대에 누우시면 돼요. <laughs> 그렇게 말한 적도 있었고.
음.
그리고 실제로 그 대장 내시경 하면서 대장 안에서 이 회충을 발견하고 이 포셉 같은 걸로 잡아서 뺀 경우도 있습니다.
어우, 어우,
회충이 이제 항문을 통해서 나왔겠죠. 그래서 이게 살아 움직이는 그 하얀 그 하얀 지렁이 같은 게 살아 움직이는 아주 진기한 그런 광경까지 목격한 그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런 황당했던 사건이 이제 많이 여러저러 많이 있었던 그런 알바였어요.
그렇게, 음,
내시경 검진센터. 자, 약간 저만 좀 신나서 알바 좀, 좀 황당했던 사건이랑 이색 알바를 좀 얘기했던 것 같은데, 아, 좀 다른 분들의 의견, 특히나 이제 여러 알바를 하면서 조금 경험적으로 느끼, 느끼면서 이제 추천하는 알바, 이 알바는 좀 추천한다 하는 것과 또 알바를 하면서 나름 본인이 체득한 어떤 팁이나 노하우가 있으면 좀 공유하면 어떨까 싶어요. 좀 있으면 좀, 음, 얘기 좀 나눠볼까요?
음.
음.
글쎄요, 추천해야 되는, 추천하고 싶은 알바는 뭐, 뭐 딱히 없는 것 같아요. 뭐 아까 얘기했던 그,
<laughs>
결국 모든 노동은 힘들어.
찾아봐, 찾아봐요. 우리 알바를 해야 되잖아. 알바를 어쩔 수 없이 하는 사람들
힘들어요.
아니, 근데 저희가 이때까지 한 알바 다 힘들다, 이런.
많잖아요. 그 중에, 그, 그 중에 나은 걸 좀 찾아보란 말이야.
<laughs>
<laughs>
아, 예, 아까 말했던 녹지 푸는 알바는 뭐 육체적으로는 가장 뭐 편한데, 예. 저는 적성에 맞았습니다.
어,
근데 이거 적성 안 맞는 사람은 아마 그거 힘들 거예요.
어.
예.
아, 그렇죠.
예. 그나마 그걸 얘기를 드리고 싶고, 알바를 뭐 구하는 뭐 관련 팁이나 노하우를 말씀드리자면, 이건 뭐 노하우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당연히 확인해야 될 것인데, 어, 처음에 이제 뭐 지원을 할 때 뭐 시급 확인하는 건 뭐 누구나 할 테고, 그 계약할 때 주휴수당 같은 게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좀 살필 걸 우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음,
아, 요새 엠지들 그런 거 기가 막히게 보죠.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요. 우리나, 우리나 그런 거 모르고 했었지.
어, 그런 건 뭐 당연히 하실 거라고 하- 생각하고, 그리고 알바를 할 때도 근로계약서를 쓰죠.
<laughs> 그렇죠.
어, 당연히 써야 되는 건데 안 쓰는 경우가 왕왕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건 당연히 써야 되는 걸 확인하셔야 되고, 그리고 당연히 계약서란 두, 두 장을 써서 고용인과 피고용인이 나눠 갖는 게 상식입니다.
음, 그렇죠.
음.
그렇죠.
근데 귀찮아서인지 한 부만 작성하고 가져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계약서를 작성한 다음에 사진으로 찍어 놓는 게 필요합니다.
그렇죠.
음, 그 어쨌든 계약 관련된 사항을 내가 알고 있고 나중에 뭐가 급여가 잘못 들어왔다거나 그럴 경우에 항의를 해야 되죠. 예.
그렇죠.
그런 경우에, 예.
저같이, 네.
그럴 경우는 계약서를 사진으로 찍는 게 필요하고 만약에 출금부가 있다. 그래서 그 출금부를 날마다 쓰- 적어놔, 적어놔야 된다. 그러면 그건 역시 찍어놔야 됩니다. 예. 이거는 뭐 당연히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뭐 저도 하면서 가끔 이렇게 막 계약서를 안 주는 경우, 혹은 계약서를 쓰고 한 자- 자기들이 가져가고 우리는 안 주는 경우, 뭐 특- 출금부 같은 게 있는데 안 그걸 찍어놓지 않아서 어, 자기가 뭐 맞게 들어왔는지도 모르는 경우들을 뭐 주- 주위에서도 보고 저도 뭐 겪고 했기 때문에 이런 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음, 좋습니다. 문제는 좀 있어요?
아, 저는 좋아서, 편해서, 뭐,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서 가성비가 좋아서 그런 점에서 추천하는 게 아니라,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택배 상하차 알바. 네. 예, 추천함,
현타, 현, 현타 오는 알바?
이
아, 예, 예.
인생의 쓴맛을 이 쓴, 쓴맛을 느껴보라고?
추천드립니다. 아, 예.
아, 저도, 저도 좀 동의는 해요.
그러니까 뭐,
<laughs> 예.
저도 사실 조금 동의는 해요.
예, 이게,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 계속 반복적으로 말씀드렸지만, 생계를 위해서 하시는 분들은 있지만, 이게 약간 알바 개념이라면 한번 해볼 만하다.
네.
예. 해봄, 하고 여러 가지 많은 거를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뭐 이걸 가지고 뭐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이런 말은 아닌데, 그래도 그런 차원과 비슷하죠. 근데 경험을 해보면, 아, 다른 알바, 알바를 보는 눈이 좀 보이, 트이지 않을까.
음,
그리고 다른 알바에서 힘들어도, 아, 이거 이 정도면 아무것도 아니다. 뭐 이렇게 좋은 알바를 고를 수 있지 않을까. 예, 그런 경험 차원에서 한번 추천을 해드립니다.
음,
택배 상하차 알바. 택배 특히 요즘에는 코로나 지나면서 더 택배가 더 많이, 예, 늘어났을 거고, 오히려 근데 또 그럴수록 관리가 더 철저해지지 않았을까요?
물량이 많아졌을 텐데. 음.
이전처럼 깨져도 신경도 안 쓰고 막 그런 것도 아니고, 예.
그렇죠. 점점 이 노동자의 휴식 권리 같은 어떤 기본권은 다, 예, 많이 보장이 돼요.
네, 그런 것도 요즘에는 더 많이 그나마 상대적으로 좋아진 편이니까, 예.
예, 근데 한편으로는 또 얼마 전에 코스트코에서 한, 이거는 뭐 알, 알바와 뭐 직업 그런 걸 떠나서 코스트코에서 한 노동자가 그 카트를 정리하는 일을 하다가 이 더운 날씨에 하다가 이제 음, 숨지는 안타까운 일도 있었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아직도 많이 개선되고 있는 것과 동시에 아직도 또 가야 할 길이 많이 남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 예, 혹시나 이 청취자분들 일을 하면서 그런 기본권이 좀 보장되는 것에 자신의 권리를 좀 찾는 데 집중도 하면서 글쎄요, 이제 고용자들도 그런 거에 당- 당연한 거지만 그런 기본권을 잘 보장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그쵸. 예. 그쵸. 뭐, 알바가 좀 그런 게 많이 무시되기 쉬운 거죠.
네. 그렇죠.
약간, 예.
알바는 특히 그런 게 무시되기 쉽죠.
그렇죠.
예, 네, 네.
그러니까 알바는 또 그거에 대한 유일한 한 거, 할 수 있는 유일한 건이 그 빤스런 하는 거밖에 없잖아요.
전, 음,
또 그러니까. 그래서 빤스런도 많이 생기고.
그쵸. 네, 네.
예. 이게 좀 서로한테 안 좋은 거죠, 결국에는. 그죠?
그렇죠.
그쵸, 그쵸.
예,
좀 그런 게 참 잘 맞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맞아요. 어, 저는 그 알바를 좀 이것저것 해봐서 그래서 추천하는 알바 좀 한 세 가지 정도를 추려봤어요.
아, 네.
어, 응. 저는 이제 청원경찰을 일을 좀 해봤는데 은행에서 이 이게 좀 복불복이 있는데 일단 좋은 장점부터 말하자면 청원경찰 일이 일단 은행 직원들과 친해집니다.
음,
일을 하게 되면. 그럼 은행 직원들과 친해지면 은행 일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가 있죠. 그래서 은행 일에서 많이 배운다는 것은 어떤 어떤 재화, 자신의 자산 관리하는 데 있어서도 좋은 정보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어, 음, 뭐랄까 은행 일을 나중에 하고 싶은 사람이나 아니면은 그쪽으로 좀 인맥을 쌓고 싶은 사람이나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청원경찰을 하는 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아하.
그리고 예, 그리고 저는 젊은 나이에서 그, 그 언니들이랑도 친해지고 그래서 좀 재밌었거든요. 음, 그런 것도 있었고, 다만 이 지점에 따라서 그 일이 굉장히 힘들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서서 이 들어오는 손님들 뭐 공과금 내주고 에이티엠기 봐주고 이런 거 굉장히 힘들거든요. 음, 그런 바쁜 매장은 엄청 힘들 수 있다. 그렇지만 좀 한가한 곳은 편하게 상대적으로 있을 수 있다. 그런 게 있고, 이거는 좀 제가 조금 살짝 한이 서린 듯한 좀 그런 건데, 저는 관공서 알바를 한 번도 못 해봤어요.
<laughs>
관공서 알바가 돈은 뭐 최저시급이지만 이 더울 때 시원한 데서 추울 때 따뜻한 데서 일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좋은 알바잖아요. 그래서 그 알바를 좀 항상 해보고 싶었는데 저는 항상 뽑아주질 않더라고요. 근데 저는 왠지 꿀알바일 것 같다. 이제 좀 <laughs> 괜찮은 알바일 것 같다.
<laughs>
아, 왜냐면 그 또 그 안에서 행정일도 배우고 그리고 이 컴퓨터 하는 이런 행정일을 하는 게 또 나중에 뭐 엑셀이나 이런 거 자신에게 또 스킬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거 괜찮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어, 생동성 알바가 있어 있어요. 이거는 음, 본인의 신념에 좀 다, 달린 일일 수도 있는데 굉장히 고소득이고 하는 일은 딱히 없습니다.
아,
그냥 어, 거 정해진 곳에 가서 뭐 밥도 주는 대로 먹고 일단 약을 먹어야 되죠. 약을 먹고 이제 다만 이제 정해진 시간에 피를 뽑아야 되는데 이 카테터라고 이제 이 팔목 쪽에 팔목이 아니구나 이쪽 여기 팔꿈치 반대 여기 팔 접히는 데를 뭐라 그러죠?
팔 접히는 아무튼 그쪽에, 그쪽에 이제 핏줄 있는 쪽에 이걸 꼽아놓고 한 삼십 분, 그 다음에 한 시간 이렇게 시간 간격을 두고 피를 뽑는 건데 육체적으로 힘든 건 전혀 없습니다. 근데 다만 찜찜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 약을 먹고 피를 뽑는 거니까 이 약이 혹시나 나한테 조금 안 좋은 영향이 미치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좀 있는데, 어, 관심 있는 분은 한번 알아보시고 일은 힘들지 않고 좀 고소득이다. 그래서 저는 몇 번 했었는데, 어, 쏠쏠했다. 그런 말을 좀 전해주고 싶네요. 그리고 제가 좀 전하고 싶은 어떤 팁이나 노하우는 글쎄요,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는데 좀 그중에 딱 하나만 조금 얘기를 하자면 이 아까 좀 문제기한 얘기와 결이 좀 비슷한 이야기예요. 사실 이 알바라는 게 엄청난 큰 일 아니고 좀 작은 일에 가까우게 느껴질 수 있는데 사실 작은 일은 작은 일은 없다고 생각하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 지금 하는 내가 하는 이 알바 경험이 나중에 내 삶에 있어서 어떠한 글쎄요, 그 스킬로 또 그게, 어, 작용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는 보잘것없는 일을 하는 것 같은데 뭐 설거지만 하고 뭐 그런 거지만 나중에 그게 내 삶에 그 기술을 쓸 수 있는 어떤 경험이나 기회가 올 수 있다.
음.
그러니까, 어, 뭐 좀 맡은 일에 대해서 조금 열심히 하다 보면은 그 기술이 언제 어딘가 쓰일 때가 있을 수 있으니까 좀 그런 거를, 어, 경험 쌓는 측면에서 음, 좀 해보는 거 괜찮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말했었던 것 같은데 이, 이 모든 점들은 나중에 이제 선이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근데 이제 이제 점을 찍으려면 이제 하루 이틀 일한 거 가지고는 점을 찍을 수는 없으니까 좀 어느 정도 해봐서 그 기술을 좀 습득하다 보면 나중에 그 기술을 또 쓸 날이 인생은 또 어떻게 펼쳐질지 모르기 때문에 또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귀중한 경험이라고 생각해서 하고 일하면 좀 나중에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끝내기 살짝 아쉬워서 이 꿀알바 찾기 비법 같은 게 있나요?
아, 저 딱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어.
어, 어.
꿀알바라고 적힌 알바는 꿀알바가 절대 아니라는 걸 명시하십시오.
<laughs> 아니 이게, 이게 허니를 다루면 꿀알바긴 하잖아.
아, 그거 맞습니다.
이게 허니, 허니 꿀알바. 어, 미안.
보통 꿀알바는 경험상, 경험, 제가 경험해본 건 아니지만, 보면 다 범죄와 관련된 알바 하더라고요.
어, 어.
네, 뭐, 그냥 심부름만 하면 돼요.
<laughs>
네, 철컹철컹, 뭐 이런 게 있어서, 뭐, 보이스피싱 수거책이라든지 이런 게 많더라고요, 요즘에는.
아, 어,
꿀알바 이런.
아, 아.
네.
저도 이런 질문을 하면서 솔직히 제가 답을 하기에는 꿀알바는 없다. 복불복이다라고 이렇게 좀 썼던 것 같거든요.
어,
근데 제가 방금 생각이 들었는데 인맥으로 가면 조금 그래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사람이 하다가 나한테 추천해 준 거니까 어떤 지인이 본인이 하면서 야, 너도 해 이렇게 꽂아주는 그런 거 있잖아요. 얘가 할만해 하면서 그런 거는 조금 꿀알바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왜냐하면 친구가 하고 있으니까 친구가 할만해서 나 지금 같이 하자 그런 거니까. 다만 문제에게 말했던 범죄 <laughs> 그런, 그런 알바는 하면 안 되겠죠.
그쵸.
네.
물론 알고 하시는 건 아니겠지만 그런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칠 회는 특별하게 사랑방 치킨을 두 번 준비했는데요. 이 두 번째 시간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태평양 인문단 댓글 안 달던 인문대생 칠 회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우리 방송은 매달 일 일, 십 일, 이십 일에 팟빵과 유튜브에 업데이트되고 있습니다. 어, 태문단이 지난 겨울에 시작을 했는데요. 다음 겨울이 올 때까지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